SBS Biz 시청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어려운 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법. 실시간 주식 정보 무료 추천주 제공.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바로 입장하세요.
차트의 심장 소리로 시장의 흐름을 읽는 차트 진단 마스터 김영구 대표의 종목 진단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대표님.
예, 안녕하십니까. 모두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떤 종목 진단해 주실 건가요?
예, 오늘 팔방미인주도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이 물려서 고생하는 물린개미도 또 준비를 했는데 자세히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팔방미인 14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물린개미에서는 아무래도 지금 아주 그냥 진퇴양난에 뭐 배수진을 칠 수도 없는 아주 답답한 종목들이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런 종목이 바로 네이버, 카카오, 카카오뱅크입니다.
그런 게 있나요? 아,
과거에는 화려한 명성을 등에 업고 국내 대표 플랫폼 관련주로서 급등을 했던 종목들인데요. 최근 들어서는 울상입니다. 어느 누구든 이 종목을 갖고 있으면은 미치겠다 소리부터 먼저 합니다.
음,
언제 올라갈 거냐 하는 내용들을 얘기를 하는데 제가 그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네이버부터 먼저 분석을 하도록 할게요. 자, 네이버에 지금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는 것이 일본 라인 매각 요구 철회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강세를 보였다 하는 내용들도 있고요. 또 간만에 반등이다. 실적 기대감이 반영될 거다. 뭐 오픈 플랫폼 전환 등 영향이 있을 거다. 체질을 변경하는 것을 시도하기 때문에 가능할 것이다. 뭐 좋은 재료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지금.
네,
좋은 재료들이. 영업이익이 4,323억 원이니까 4,323억 원. 이 정도로 추정이 되면 일단 좋은 개념이라고 보여져요. 또 서치 플랫폼 광고라든가 쇼핑 매출이 한 전체 63%를 차지할 정도로 비중이 큰데 두 부분 모두의 호조세를 갖다 보이는 것이 좋은 것으로 해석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요 내용을 한번 짚어봤습니다. 야, 과연 이 연기금들이나 개인들은 또 무슨 생각을 하고 외국인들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그래서 수급에 관련된 내용들을 보니까 오늘까지는 외국인들 기관들이 좀 매도를 했습니다만 요 근처에 보면은 연기금들과 기관들이 매수하는 것이 좀 보입니다.
네,
그전에는 입질이 없었습니다. 기관들이 입질이 없었어요. 그런데 7월 4일 기점으로 해서 이 네이버의 수급이 좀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점이고, 외국인들도 매도 일변도에서 이 7월 3일까지는 매도 일변도였거든요. 그냥 개인들만 주구장창 샀어요.
네,
근데 이때까지 매도를 하던 외국인들도 간혹가다 매수를 하는 것이 보입니다. 이날 특히나 7월 10일 날 45만 주를 산 게 눈에 띄죠. 또 기관들 같은 경우에도 25만 주 뭐 이러면서 계속 매수를 갖다 늘려나갑니다. 파는 건 그렇게 많이 안 팔아요. 그 얘기는 뭐야? 네이버가 이제 바닥에 가까웠느냐, 이런 것을 갖다 의미하는 것이죠. 항상 낙폭이 과대됐을 때 그 종목이 일어설 수 있는 근거는 바로 이렇게 우량주일 경우 바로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수급이 좋아지느냐, 이거 먼저 체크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수급이 일단 외국인은 안 좋아졌어도 그래도 좀 좋아지고 있고 기관들은 계속적으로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연기금마저도. 그렇다면 뭔가 사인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개념인데 아까 위처럼 재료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어요. 실적도 그렇고 재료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다는 점. 그러면 여기서 네이버를 한번 보면요. 야, 징그럽습니다, 진짜. 46만 5천 원 고점을 찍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이게 2021년입니다.
네.
2021년 7월에 고점을 찍었는데, 자, 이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을 떨어뜨리면서 5단 하락을 해갖고 바닥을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이어진 모습들을 갖다 보면, 지금까지 이어진 모습들을 보면 계속 바닥 다지기만 시도를 한 것이 눈에 띄어집니다. 계속 바닥 다지기만. 예. 이때가 15만 5천 원인데요. 지금도 뭐 17만 원 더 손 근처에 머물러 있으니까 올라간 게 없습니다. 계속 등락거들이죠. 그나마 이런 그 주봉의 모습을 보였던 그 이 네이버 같은 경우에들은 이제는 상승 전환으로 시도를 해줄 수 있는 시점이 됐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과거에 이 저점이 있습니다. 15만 원대에 있는 저점이요. 이것을 해치지 않는다는 선에서 일단은 바닥권이라는 논리가 형성됩니다. 바닥권 논리.
네.
그래 이제 네이버가 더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지지라인들이 있는데 지지라인선을 갖다가 살짝 깨긴 했어요. 그러나 지지라인을 깨고 나니까 우량주다 보니까 바닥권 논리가 살살 펴나오면서 그동안 늘지 않던 거래량도 슬쩍 늘기 시작합니다. 이 얘기는 이제 도전을 한번 해보겠다는 뜻으로 보여져요. 상승전환에 도전을 한번 해보겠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바뀐 게 없습니다. 이 라인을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라인 사이에서 계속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 벌써 2년째입니다. 2년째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어느 시절에 여기서 매수를 했던 여기서 매수를 했던 간에 매수한 분들이 전부 다 고역 속에 고통 속에 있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이제는 수급이 조금 나아지면서 예전에 여기서 제가 한번 매매 전략을 갖다 펼친 적도 있었는데요. 결국 이 단기적으로 올라가는 것도요, 적당한 시점, 쉽게 얘기해서 바닥권 논리에서 매수했을 때의 수익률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지금 상태에서는 어떠냐? 가능합니다.
음.
다만 비중을 많이 빵빵 살 수 있는 그런 시점은 아니고요. 앞으로도 눈치를 좀 더 봐야 됩니다. 이게 살아서 움직일 것인지 진짜 대세 상승으로 갈지 아직 확인이 된 게 없기 때문에, 다만 실적 베이스가 좋아졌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예를 들어서 20만 원까지라도 올라갈 거다 라는 이런 개념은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한번 말씀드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기에 찍어놨던 22년도에 15만 5천 원의 저점은 깨지는 않을 것 같다. 두 번째는 이게 실적 베이스로 반등을 준다면 일단 20만 원까지는 반등을 줄 것 같다. 두 번째, 20만 원까지.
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거기까지 올라왔다가 이걸 타고 올라갈 거냐 아니면 다시 또 꺾어져서 박스권을 만들 거냐 이런 문제인데 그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될 것 같습니다. 20만 원 선 전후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될 것 같고 이 라인을 돌파하고 넘어가면 그 다음에 저항 라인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흔히 봤던 저항 라인이죠.
네.
이 저항 라인을 돌파한다. 이게 한 23만 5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23만 5천 원을 돌파한다면 그 다음부터는 대세 상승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네이버는 계속 체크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상태에서 매수하는 분들은 아마 20만 원까지는 목표치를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20만 원 정도 되면은 제가 다시 한번 분석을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두 가지의 개념으로 네이버는 바닥권일 수 있다. 바닥권일 수 있다. 그 다음에 15만 5천 원의 과거의 저점, 요번에 15만 9천 원의 저점을 찍었는데 이 저점을 해야지는 않을 것이다. 이제는 이 구간의 사이에서 잘 잡아놓으면 20만 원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가 될 거다. 그러니 이제 네이버는 너무 떨지 말고 잘 매수해서 4848을 해도 그래서 평단가를 만들어놔도 좋은 개념이 되겠다라고 정의를 내려드립니다.
만약에 15만 원이 깨진다면 그때도 탈출해야 되는.
15만 5천 원이 깨지면 잽싸게 도망을 가야 됩니다. 근데 이 사실은 그때가 또 바닥일 것이기 때문에 이 저점이 바닥일 것이기 때문에 사실 도망갈 기회는 잘 안 줄 것 같은데 15만 5천 원이 그냥 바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깨진다면 여기서 비중 정도만 줄였다가 다시 기회를 잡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매도를 하지는 말고 예를 들어서 내가 1000주가 있다. 15만 5천 원을 깬다. 그러면 한 500주 정도 줄였다가 다시 기회를 갖다 보시면 좋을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평단은 낮아지면서 다시 수익권 매도를 할 수 있는 기회들이 생겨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종목 한번 볼까요? 다음은 카카오입니다. 진격의 카카오가 폭락을 한 뒤에 다시 또 내려왔는데요. 자, 요번에 그 오너리스크 때문에 또 지승승합니다. SM엔터의 SM의 시세 조정 혐의 때문에 요번 그 TV에도 몇 번 그 포토라인에 섰었는데요. 그 김범수 위원장이 검찰서 의혹 전면 부인했지만 이게 아무래도 암묵적 동의가 있지 않았느냐 뭐 이런 식의 개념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들이 나타나면요. 이 김범수 위원장이 갖고 있는 그 카카오뱅크의 지분을 어느 정도 내놔야 되거든요. 이게 사실로 밝혀지면. 그럼 오히려 카뱅한테는 도움이 될 수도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그 물량을 사기 위한 흐름, 뭐 이런 것들이 제기가 되기 때문에. 아무튼 지금 현재 시점은 카카오에서는 AI를 주축으로 산업 패러다임이 변하는 과정인데 여기에서 이제 오늘 사법 리스크가 생기니까 문제가 될 것 아니냐 하는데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요. 요거를 우려를 불식시킬 수 있는 변화가 반드시 필요한 기업입니다. 카카오는. 뭐 이미 확인은 됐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카카오가 낙폭과대돼서 바닥권에 있다는 것까지는 다들 알아요. 다만 공격의 시점이 어디냐가 이제 가장 중요한 자리가 되겠죠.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을 때의 차트입니다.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기억하실 텐데요. 4월 달에 제가 한번 점검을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4월 달에. 그때 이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떨어져 갖고 낙폭과대했다가 마지막에 사법 리스크와 관련된 악재가 나오면서 지금 떨어진 것 아니냐 이러면서 이 차트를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진바닥 확인했다고. 자, 6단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제 진바닥을 확인했다는 자리가 37,300원입니다. 보셨죠?
네.
37,300원에 진바닥을 확인했어요. 그게 대세 1차 상승을 가면서 여기서 50% 이상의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이때 매수를 하면서. 그런데 이때 이후로 계속 떨어진 거거든요. 지금. 이때 이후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 난 이후로 계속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지금 여기까지 떨어지고 보니까 야, 이거 그림이다 라는 생각이 들죠. 그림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쌍바닥을 향해서 내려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쌍바닥. 쌍바닥이 완성돼 가고 있다. 내가 보니까 지난번에는 37,300원이 저점이었지만 요번에는 4만원 선 전후가 쌍바닥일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4만원 선 전후라 그랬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4만원입니다. 그 정도면 쌍바닥권이 된다. 즉 쉽게 얘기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6단계를 갖다 떨어져서 내려온 거거든요. 완전히 진바닥은 찍은 거예요. 그래서 50% 상승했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절호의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주식이 없는 분들은 좀 길게 보시는 분들 있죠. 네. 중기적으로 좀 길게 안정적인 종목들 매수할 분들. 그런 분들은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되겠고요. 혹시나 나 물렸어. 올라가는 거 쫓아가다가 좀 물렸어 하는 분들은 추가 매수로 평단가를 갖다 낮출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7월 현재에 아까 그 차트는 4월 현재로 본 거고요. 요거는 7월 현재 주봉상 쌍바닥권에 진입한 완성 중인 그런 단계의 모습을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4월 당시에 일봉이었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선을 그으면서 이게 눌림목에 어느 정도 바닥권이 될 것 같다 했던 게 45,000원입니다. 그때 그림 그려드린 화면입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는 어떻게 됐죠? 그거보다 더 떨어졌죠. 45,000원이 어느 정도 지지라인의 마지막 라인이라고 그랬는데 그걸 더 깨버렸죠. 깼기 때문에 이제는 쌍 구간에 들어왔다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그런데 올라가다가 또 요 최근 들어서 네이버와 함께 같이 또 하락 전환을 갖다가 진행하는 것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수급을 봐줘야 됩니다. 이 종목이 진짜 바닥권에 들어온 거냐 안 들어온 거냐, 이걸 보기 위해서는 바로 이것을 봐주셔야 되죠. 기관들이 아까 네이버처럼 연기금들이 열심히 사주고 있네 지금. 매일매일 뭐 10만 주든 20만 주든 몇만 주든 해갖고 계속 사주고 있네. 예. 예를 들어서 요때만 하더라도 11일 날 20만 주, 12일 날 18만 주 이런 식으로 사주죠. 물론 개인도 같이 사고 있어요. 외국인들이야 매도를 하고 있는 입장이지만 기관과 개인들이 사주면서 일단 연기금들과 함께 매수를 하고 있다는 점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럼 낙폭과대된 시점에서 이들이 들어오는 저희는 무엇일까를 한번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들 카카오에 매수를 하는 이 기관들의 심정은 어떤 심정으로 저걸 매수를 할까라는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카카오의 요걸 한번 볼까요? 이게 지난번에 보여드린 그 실적인데요. 8조 8,400억, 영업이익이 6,800억이었는데 조금 줄어들었어요. 여기 보세요. 8조 4천억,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5,900억. 그래서 지난번보다 한 900억 정도 줄어드는 게 눈에 보이죠.
네.
약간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이 기업이 지금까지 냈던 영업이익 중에서 가장 큰 규모의 영업이익입니다. 4년간을 통틀어서도. 그러니까 실적은 그렇게 나쁘지 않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뭐 사법 리스크 이런 게 있다고선 치더라도. 그래서 기업 내용은 건강하다는 점. 자본유보율이 24,000%에 83%니까 뭐 전혀 그 흔들림은 없는 것입니다. 다만 주가상으로 떨어진 것이 여러분들에게 좀 고통스럽고 고민일 수 있는데 어쨌든 이 종목은 이제 바닥권을 향해서 내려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주워놓으면 아주 좋은 종목이 될 것 같다. 카카오. 그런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에 카카오뱅크입니다. 요즘 뭐 4인뱅 그래서 더존비전 같은 종목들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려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지만 요건 그 전에 이제 인터넷 뱅킹 회사로서 자리를 차지했죠. 이 카카오뱅크가 지금 보니까 거의 사실은 카카오하고 좀 유사하게 움직인다고 볼 수 있는데요. 카카오가 올라갈 때 카카오뱅크도 같이 올라갔습니다. 똑같은 시절에.
네.
그리고 떨어지는 것도 같이 떨어집니다. 그럼 지금 잘 보니까 카카오뱅크는 지금 3중 바닥을 만들었어요. 아까 카카오는 뭐라 그랬죠?
이중받. 아,
쌍바닥을 만든다고 했어요. 이중 바닥을 만드는 거죠. 근데 이 카카오뱅크는 3중 바닥을 만들었어요. 최저 저점이 15,800원입니다. 15,800원이고 여기서 한번 만들고 여기서 한번 만들고 있는 중이니까 이것은 완전히 3중 바닥을 만들고 한번 가보겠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사실 제일 어두울 때가 제일 종이 트기 바로 직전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바닥권에 들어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 될 거고요. 너무 겁내지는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업 내용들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훑어봤는데요. 지금 이 카카오뱅크의 재무구조에서 영업이익 자체를 보면 이 4년간에 가장 1,000억 정도 더 많은 5,759억 원을 갖다 만들어내고 있어요. 매출도 계속 성장을 하고 있죠. 지금 이 주담대라고 그러죠. 주담대, 주택담보대출.
네.
이런 것을 주담대를 지금 인터넷 뱅킹 쪽으로 갈아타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서 완판입니다. 완판. 그래서 그쪽 다른 은행 쪽에 있다가 완판하는 이런 사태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결국은 실적이 뒤를 받쳐주고 있잖아요. 문제는 카카오나 카카오뱅크나 네이버나 다 실적은 좋아요. 실적은 좋은데 주가는 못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만약에 여기서 이제 금리 인하가 이제 계속 두각을 나타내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종목들이 미국 시장의 종목들처럼 혜택을 못 받고 있어서 그렇지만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면 우리나라 기업들도 충분히 오를 수 있는 근거는 됩니다. 다만 수급 때문에 지금 정체돼 있는 상황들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이 재무구조상으로 갈 때는 절대적으로 밀릴 이유가 없어요. 바닥권에 있는 것을 확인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자금 여유만 있다면 조금씩 줍줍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만큼 흐름들은 양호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카카오와 카카오뱅크 그리고 네이버의 말씀, 네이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전혀 뭐 여기 이 시점에서 언제 올라가느냐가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할 뿐이지 바닥권에는 근접해 있다는 점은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고 싶은 그런 내용입니다.
네.
카카오뱅크는 뭐라고요? 삼중바닥. 카카오는 쌍바닥. 그죠? 네.
네네.
네이버는 뭐라 그랬어요? 네이버.
네이버는 뭐라고 <laughs> 그러셨죠?
<laughs> 네이버는 바닥이라는 논리를 얘기는 했지만 무슨 바닥인지는 얘기를 안 했는데 박스권입니다.
아, 아, 네네.
박스권에 이게 바닥권에 다 근접해 있는 상황. 이렇게 외워두거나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물린 개미님들에 대한 분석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보너스로 삼성전자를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알겠, 어,
자, 삼성전자는요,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때의 차트입니다. 기억하실 겁니다. 이때 3월 당시에 제가 삼성전자를 설명하면서 여기다 D, E, F라는 그림을 그려드렸어요. 그래서 8만원, 8만 5천원, 9만원입니다. 여기가. DEF의 목표치가. 그래서 중기 목표치 DEF까지 상승할 것이다 라고 3월 달에 얘기를 해드린 겁니다. 근데 지금 어디까지 왔을까요?
지금,
거의 F 근처까지 왔죠. 9만원 근처까지 왔습니다. 이때 여러분들에게 분석해드릴 게 뭐냐면, 야, 이거 주봉고들이 돌파한 거 아니야. 돌파했다가 눌림목 자리니까 이건 매수 자리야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 매수 자리부터 이렇게 올라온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7만 5천 원짜리 근처. 이 정도만 매수했어도 벌써 9만 원까지 올라왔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런 개념이고요. 그럼 지금은 어떠냐? 3월 당시에 일봉 차트입니다. 그 당시에 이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박스권의 논리에서 여기서 이제 돌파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라도 매수를 해야 된다. 이게 한 7만 6천 원 정도 되는 자리입니다.
그때라도 매수를 해야 된다. 상단 돌파했다 라는 일봉 자리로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목표치는 ABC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거다. 단기적으로라도. 이게 ABC가 얼마냐면 77,000원, 78,000원, 8만원입니다. 예, 8만원까지는 기본적으로 올라갈 거다 했는데 단기적으로 벌써 올라갔죠. 자, 그래서 그 당시에 4월달 당시의 차트입니다. 이때 삼성전자 1분기 매출이 70조 복귀가 유력하다. 그 다음에 뭐 엔비디아 HBM 납품 논란이 불필요하다. 뭐 이런 내용들, 삼성 낸드 플래시 품귀 때문에 가격이 29% 인상할 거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죠. 지금 앞으로 이제 낸드라든가 이런 가격들이 올리면서 삼성전자는 진짜 물 만난 고기입니다. 물 만난 고기. 물 들어왔어요. 물 들어왔을 때 배 노를 저어야 되겠죠. 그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봤던 자리가 여긴데 이 자리에서 돌파 자리에서 매수를 했는데 지금은 여기 차트상으로는 한 8만 원 정도 8만 5천 원 정도 왔는데 지금은 다시 한번 조정 거쳤다가 올라와서 8만 8천 원 근처에 오늘 7월 현재 차트입니다. 8만 8천 원 근처까지 왔죠. 9만 전자는 뭐 기본적으로 넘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직까지 안 나온 게 HBM 그 테스트된 게 이제 아직 엔비디아로부터 소식이 없어요. 이게 깜깜무소식이에요. 이것까지 나온다면 기폭제가 될 텐데 당장 95,000원과 돌파를 해줄 겁니다. 근데 그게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보는 거고요. 그래도 추세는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추세는 계속적으로 우상향으로 가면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 그럴 때 매수했던 분들은 겁낼 필요도 없고 갖고 가실 필요가 충분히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차트에서 제가 분석해드린 게 9만전자였잖아요.
네.
F 자리에 있었던 그 목표치가 9만전자였잖아요. 이제 목표치 수정을 좀 해드려야죠. 10만전자까지도 한 번 더 볼 수 있는 그런 개념이 되기 때문에 지금 그 외국인들과 기관들은 열 받았어요. 열 받아서 지금 열심히 그냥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열심히 매수를 하고 있어요. 안 올라갈 이유가 없는 거죠. 실적 좋고 거기다가 D램 가격 상승하고 그럼 더 실적이 좋아질 거고 여기에 HBM 얘기만 나오면 그런 다음에 그 위에도 뭐 유리기판이라는 거 여러 가지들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 또한 삼성전자에 도움을 많이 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거기에 금리까지 떨어지고.
삼성전자는 앞으로도 추세적인 상승을 지속적으로 할 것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멘트를 해볼게요.
자, 여러분 대한민국 팔방미인주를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팔방미인주를 계속 원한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그 다음 순서가 되겠죠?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팔방미인이 되겠습니다. 14번째 시간으로 팔방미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죠. 사실 이 종목은 여러분들에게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고 그것으로서 수익도 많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한번 했던 종목이에요. 그런데 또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립니다. 에이피알이라고. 이 나이가 좀 젊어진다, 예뻐진다, 외모의 기준이 바꾼다, 뭐 이런 개념들을 슬로건을 걸고서 지금 이런 부스터 프로라든가 뭐 더마라든가 아이샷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개발하는 회사거든요. 예, 이 사실은 화장품 회사라고도 봐도 되고 미용 회사라고도 봐도 됩니다. 그래서 이 핵심 사업으로 움직이는 내용들을 보면은 브랜드의 뷰티 쪽이 있고 패션 쪽이 있고 엔터테인먼트 쪽인데 확실히 이쪽이 강하죠. 이 패션이나 엔터테인먼트는 조금 아직 뒤늦게 성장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여기서 보면 요 제품들의 내용들인데 요런 우리 다이어트 이렇게 마시는 차 같은 거 이렇게 차 마시고 그러면은 다이어트 되면 좋잖아요. 그런 것까지 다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이런 기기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까지 만들어내고 있는 건강식품 또 다이어트 식품 이런 것까지 만들어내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자회사들이 이렇게 메디큐브라든가 메디큐브 에이지알이라든가 그다음에 포멘트 같은 회사들도 자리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성장성에 대해서는 의문이 딸리지 않는 question mark가 붙지 않는 그런 종목이에요. 에이피알의 성장을 보면 계속 자기네 슬로건도 이렇게 걸어둡니다. 에이피알의 성장은 오늘도 계속된다. 지금 이제 이 매출을 한번 보시면은 계속 올라갑니다. 처음에는 300억대, 1000억대, 2000억대, 2500, 4000억, 이제는 23년에 5200억이 됩니다. 이런 가파른 이 수직 상승을 보여주는 성장을 해주는 회사가 과연 우리나라에 얼마나 있을까요? 많지 않습니다. 결국 지금 연 매출이 이렇게 됐지만 누적 가입자 수가 510만 명에 이를 정도로 상당한 파워를 자랑하는 제품들을 갖다 내놓고 있습니다. 자, 재무구조를 한번 볼게요. 재무구조를 보면 매출이 2,500억, 3,900억, 5,200억, 7,000억 계속적으로 순항을 하고 있습니다. 100억대에 있던 것이 이게 1,450억, 무려 4년 만에 10배 튀기의 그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어요. 또 좋은 것은 뭐냐면 이 종목의 발행 주식이 760만 주라는 거예요. 760만 주. 많지 않다는 점이죠. 네. 그래서 자본유보율도 좋고요. 7,400% 새로 신규 상장되면서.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이 재무구조 자체도 우량하다는 거죠. 근데 주봉을 보니까 우리가 지난번에 추천했을 때가 여기거든요. 그래서 40만 원까지 올라오면서 한 60에서 70% 정도의 수익률을 봤어요. 단기에. 굉장히 좋은 수익률을 봤는데 여기서 꺾어져 내려왔어요. 옳다구나. 또다시 기회가 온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일봉을 한번 볼게요. 자, 아까 여기가 여기서부터 매수해서 여기까지 한 70% 정도의 수익률이 나왔다 그랬죠. 지금 다시 떨어지면서 우상향의 성장을 하는 기업이 주가가 떨어졌다? 웬 떡이니? 하는 이런 개념을 가져야죠.
눌림목이죠.
그렇다면 예, 그렇다면 매수할 수 있는 자리만 잘 포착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준다면 다시 이 자리 있죠. 40만 원까지도 또 볼 수 있는 개념이 돼요. 또 수익이 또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지금은 아마 이 자리를 해치지 않고 매수가가 들어올 것 같은데요. 이 사이에 들어올 것 같은데 이 사이가 25만 원과 30만 원 사이거든요. 자, 그래서 매매 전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적정 매수가가 시초가에서 28만 원 사이 1차 추가 하락하면 25만 원 사이까지 줍줍합니다. 이건 줍줍 해놓으면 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목표치가 32만 5천 원, 2차 목표치는 35만 원과 40만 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종가상 손절가입니다. 이건 손절가는 23만 5천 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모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 오늘도 좋은 종목 진단해 주시고 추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네.